오늘은 EN 댄스 캠프 첫날입니다. 지금은 아침 10시 23분이고요. 은주 언니는 단톡방에 연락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끼리 간단하게 밥을 먹고 출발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수업을 한 3개 정도 연달아서 들을 예정입니다. 그러고 끝나고 밥을 먹고 다시 숙소로 돌아올 겁니다. 저는 아침에 누룽지를 먹으려고 집에서 챙겨왔고 정호랑 미니 오빠는 편의점에 지금 음식 사러 갔어요. 지금 일본 날씨는 비가 왔다가 안 왔다가 왔다가 안 왔다가 하는 중. 그래서 계속 우산을 들고 다녀야 하는 그런 귀찮은 상황입니다. 저는 오늘 모자를 쓸 건데 그냥 모자 쓰면 머리가 심심하니까 이렇게 머리를 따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끝! 하고 이렇게 모자를 써줄 겁니다. 완성. 얼굴이 띵띵 부었다. 제가 가지고 온 누룽지를 보여드릴게요. 싼 쌀로 만들어 바삭하고 구수한 맛이 일품. 한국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어떻게 먹는 거지? 캐리어에 들고 와서 다 구겨졌어. 아침은 간단하게. 먹는 방법이 안 적혀있네. 먹는 방법이 없어요. 안에 뜯어보니까 이렇게 봉지, 스푼이랑 봉지로 이렇게 들어있어요. 얘를 컵에 넣고 안쪽 선까지 물을 붓고 뜨거운 물을 붓고 3분 정도 기다리면 된대요. 그럼 오늘은 간편 누룽지를 먹고 조시 수업 무사히 숙소 들어오기. 무서워. 이건 무슨 샌드위치지? 추측 햄, 치즈, 계란 샌드위치. 그냥 그림 보고 맞추기. 또 보고 싶었던 야키소바빵. 뜨거워. <laughs> 너무 뜨거워.
용암이야, 용암.
타코야키 냄새가 나는데? 레전드. 이건 그냥 라면이 안에 들어있어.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맞아?
치즈도 있네. 너무 뜨거워.
이거 마요네즈일걸?
마요네즈야?
어, 근데 얘는 치즈같이 생겼다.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내가 한쪽으로 먹어.
맛있어?
맛있어. <laughs> 맛있어.
진짜로? 마요네즈 별로 안 좋아하시잖아요.
네.
근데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음.
맛있어.
일본 음식은 반이 마요네즈.
뭐 입장 크다.
전체적으로
잘 어울릴래?
음.
이거
오늘은 EN 첫날입니다. 일로 가자. 결국 다른 사람들은 다 안 가고 저랑 미니 오빠만 모모쌤, 오트쌤 수업 들으러 가는 길입니다.
저희는 시부야에 도착했습니다. 뭐가 많다. 확실히 시내는 달라. 일단 길을 건너서 이제 조금씩 실감이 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아이! 얼굴에 물 다 떨어졌다. 화장 안 하고 오길 잘했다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저희는 쪼리를 신고 왔어요. 아야.
내가 근데 가서 티켓을
아, 완전히 분위기가 일본입니다. 가자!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왔다. 들어오자마자 부채를 받았습니다. EN 댄스 100번입니다. 저는 수업 2개를 듣고 도망쳤습니다. 도저히 힘이 들어서 못 듣겠고요. 저희는 배가 너무 고파서 밥을 먹으러 가야겠습니다.
스시 먹을 거예요.
스시집 이름이 뭐죠?
천하스시요.
천하?
네, 천하스시.
천하장사만 만세.
역시 시부야는 사람이 많아.
너무 많아요. 아까 조씨 들어올 때 그 같이 사진 찍어주는 친구 같이 왔잖아요. 왔는데 목에 카메라를 걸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기억하기에 미국에서 플레이였나? 어디였나? 학원에서 찍어줬던 사람이었어요.
에 같이 왔나 보다.
그 사람 얼굴이. 그래서 기억이 나가지고 어머! 저 사람 그 사람 같다. 오빠한테 얘기했거든요.
네.
근데 오빠가 아니야, 누가 봐도 춤추게 생겼잖아 이러는 거예요.
응.
그래서 아닌데?
댄서 겸 춤출 수도 있지.
아닌데? 이랬는데 아까 너무나 사진을 계속 찍고 있었기 때문에 죽었어.
어. 주가스.
죽었어.
주가스. 그래, 저 사람은 촬영하시는 분은 조씨랑 같이 오신 분 같더라.
맞죠? 근데 그렇게 외국인분들은 자기의 사진 작가들을 데리고 다니는 거예요.
그런 거 같아. 딱 자기 춤 마음에 드는 그런 까리는 사람들.
그리고 그 사진 찍는 카메라맨도 따로 있고 신기합니다.
어. 그치, 나도.
걔도 줄리안도. 지금 마일로 쌤을 만나서 같이 밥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 호칭 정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마일로 오빠라 하세요.
오빠라고 해도 되겠습니까?
네.
아리가또!
마일로 오빠가 너네를 가르친 적도 없는데 너네가 계속 쌤이라 한다고 했었어, 저번에.
아, 진짜요? 아이!
그래서 일본에 온 김에 다 오빠로 정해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좋아요.
저희는 수업을 듣다가 너무 힘들어서 도망 나왔습니다.
도망! 브이로그 두 명이 같이 다니면 생기는 일 에피소드 1. <laughs> <laughs> 한 번 더 설명.
안녕, 오늘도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사하세요. <laughs> 와, 사람 진짜 많다.
아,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근데 비가 와서 그런지 날씨가 너무 덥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응.
적당하진 않아요, 사실. 습하긴 한데 그나마 다행이에요. 속보입니다. 일본에서 피자를 만났습니다.
일본 피자.
신기하다. 뉴스 찍는 걸 실제로 보다니. 뭘 찍으시는 거지?
그냥 시부야가 이렇습니다. 이렇게.
사람이 너무 많아요. 사람이 너무 바글바글. 아, 사람 진짜 많다. 이케아가 이케아. 천하스시 도착. 내려보러 가보겠습니다. 가격표는 이렇게. 배고파도 사실 말할 힘이 없어. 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미안하다.
이게 뭐라고? 안에 있어서.
너무 맛있어. 푸딩도 있다.
맛있다.
아, 이렇게 세트도 파네요.
응.
맛있어. 맛있어. 오리새우를 시켰는데 신기하게 생겼어. 짜잔. 맛있겠다. 스시집에서 열심히 스시를 먹고 지금 혼자 백화점에 구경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래 언니랑 마일로 오빠는 다른 곳에 관광하러 갔고 저는 어차피 아직 한 3시간 정도 기다려야 돼서 일본 온 김에 신발을 사려고 했었기 때문에 백화점에 가서 혼자 먼저 구경을 해보고 있겠습니다. 그리고 커피도 마실 거예요. 제가 지금 가는 곳은 시부야 스크램블 타워 스퀘어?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오코노미야미야미 먹으러 갑니다. 저희 지금 웨이팅이 너무 많아서 식당을 두 번이나 바꿔 했습니다.
자,
아니, 웨이팅이 17팀이나 기다리라고 적혀있는 거예요. 어떡해. 기다릴 수 없어.
먹어, 못 먹어.
그래서 저희는 밥을 먹고 카페를 갈 생각입니다. 결국 저희는 웨이팅을 합니다. 웨이팅 숫자는 47번. 근데 지금 32번들이 먹고 있는 것 같아요. 한참 기다려야 되지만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이걸 먹어보겠어. 뭐 먹을까? 영어 메뉴판을 달라고 하면 이렇게 영어 메뉴판을 따로 주십니다. 메뉴판이 많이 아파 보여. 그리고 오코노미야끼를 먹을 건데 이게 기본인가? 나는 기본으로 먹을래. 아까 먹고 싶은 거 있어?
다른 걸로 먹어볼까? 이 친구 어때? 계란 있는 거.
이걸로 할까? 어, 이거 달라 하자.
이거 먹고 싶어?
이거 먹을까? 돼지김치.
불판이 있어서 사실 너무 뜨거워. 숨이 안 쉬어져.
日本パソコンよりは性能いいと思うけど。
얼마나 뜨거워. 이거는 기본 메뉴를 아니, 에? 메뉴 이거는 시키면, 메뉴를 시키면 기본적으로 나오는 그런 반찬 같은 그런 식전 메뉴 같은 느낌입니다. 맛있겠지? 멍. 일단 다 안 익히고 반죽같이 생긴 걸 먼저 먹는 게 원조라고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멀캉멀캉해.
그냥 반죽 맛인데.
반죽 맛입니다. 저희는 좀 더 익혀서 먹을게요. 좀 더 바싹 익히고 먹어볼게요. 얘가 바싹 익으니까 이렇게 김치전처럼 생겼어.
이 부분이 맛있어.
저희는 바싹 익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꽤나 맛있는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 막 맛있다, 엄청 맛있다 이런 느낌 아닌데 그냥 괜찮다, 맛있다 이런 느낌. 다 좋은데 너무 더워요. 옆 테이블은 반죽을 먹고 있어요. 우리는 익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신기하다. 얘를 뒤집어줘 이렇게.
근데 진짜 술 마시면서 먹기에는 되게 좋다.
응. 깜바.